예, 저 조수현 지금 저 구독자 7,000명일 때 이 회사 왔는데 10,000명이 넘었습니다, 지금. 자, 신뢰로 살아왔습니다. 신뢰로 살아왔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, 회원분들, 한 번 저하고 인연을 맺으신 분들은 그래도 그렇게 많은 분들이 사라지지는 않으셨습니다. 인연을 끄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세요. 그리고 이제 저희 회사의 훌륭한 트레이더 분들을 막 비싼 돈을 주고 많이 영입을 했습니다. 또 이분들이 또 많이 도와주셔서 아무래도 또 저희 채널이 만 명이 돌파까지 성장하는데 굉장히 뭐 이렇게 좀 이렇게 탄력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감사의 뜻으로 비트토렌트 100만 개씩 쏩니다. 자, 연락 주시는 분들 다 드립니다. 010-7237-3249로 문자 1 보내주시는 분에 한해서 다 드립니다. 원래는 이렇게 어느 정도 추첨을 통해서 드렸는데 조금 더 화끈하게 연말 연초에 화끈하게 좀 이벤트를 진행하자라는 이런 이렇게 좋은 어쨌든 의견들이 나와서 어쨌든 간에 그래서 좀 약소하긴 하지만 저희가 진짜 제대로 쏩니다. 비트토렌트 어때요? 지금 이번에 한번 입문 안 해보신 분들은 입문해보실만 합니다. 트론이 잘 밀어주고 있습니다. 제2의 일론 머스크로 가고 있죠. 저스틴 선이 정말 제대로 잘 밀어주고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RSS3 코인입니다. 자, 유튜브도 있고 뭐 인스타그램도 있고 어쨌든간 이 회사 본사들이 있습니다. 여기에다 내가 채널을 하나 만들면은 내 채널에 뭐 이렇게 뭐 구독자분들 오실 수 있고, 내가 어쨌든 이 컨텐츠를 뭐 인스타가 됐든 유튜브가 됐든, 이때 유튜브를 예를 들기 딱 좋겠네요. 내가 컨텐츠 이렇게 데이터를 여기다 올리지 않습니까? 나의 데이터가 뭐 낚시가 됐든 뭐 부동산이 됐든 하다못해 제가 이렇게 하는 코인 관련해 가지고 정보 이렇게 뉴스를 이렇게 분석하는 영상이든 어쨌든 간에 올리면 이제 뭐 말 그대로 일정 어느 정도 뭐 말 그대로 조건을 채우면 수익을 나눠주지 않습니까? 물론 여기서 유튜브에서 수익을 나눠준다고 할 때 수익을 전부 주는 게 아니겠죠. 수익, 그러니까 유튜브가 중개를 해주니까 말 그대로 중개 수수료가 있겠죠. 그렇죠? 어쨌든 간에 그리고 이제 광고주들이 또 붙을 거고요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엄밀히 따지면은 내 채널이 있어서 돈을 버는 데 있어서 유튜브라는 이 본사가 어느 정도 관리도 해주고, 제가 만약에 쉽게 얘기해서 뭔가 잘못을 할 경우에는 뭐 딱지를 붙여가지고 쉽게 얘기해서 수익이 안 나오게 할 수 있다든가 여러 가지 또 제재를 할 수도 있는 거고요. RSS3 같은 게 이 부분에 대해서 탈중앙화된 이 데이터 관리, 데이터 관련 컨텐츠 관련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쉽게 얘기해서 자, 이게 쉽게 얘기해서 내가 채널만 만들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누가 터치할 수가 없는 겁니다. 그러니까 누가 터치할 수도 없고, 대신 중요한 게 이 수익 관련해 가지고 어때요? 이 내 데이터가 예를 들어서 내 데이터, 내 컨텐츠가 마음에 들 경우에는 수익이 발생할 수밖에 없게 되겠죠. 그러다 보니까 개발자들에게 굉장히 이 진입장벽을 낮춘 코인인데, 자, 시가총액이 1254억까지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. 현재 코인 가격은 187원 8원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.
이 구글 클라우드 관련해서 엔비디아 관련해서 뭐 정확하게 파트너십까지는 아니지만 호재가 있었습니다. 게다가 이제 인공지능주로 이제 뭐 RSS3 같은 경우는 인공지능 쪽 이렇게 컨텐츠로 어느 정도 또 평가받는 게 있기 때문에 인공지능 관련 호재를 또 제대로 뭐 맞이했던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지금 슬슬 슬슬 저점대로 가고 있습니다. 저점대로 간다는 게 의미하는 게 뭘까? 예, 그렇습니다. 내 돈을 꼬라박기 좋은 시대가 오고 있는 겁니다. 우리는 저점에 사가지고 고점에 팔 겁니다. RSS3 코인 같은 경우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. 자, 오늘도 어쨌든 여쭤보신 분들이 상당히 있으셨는데요. 010-7237-3249로 문자 1, 문자 1 보내주시면요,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 이 비트코인이 이제 금을 앞선다 뭐 이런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. 게다가 지금 솔라나 리플 같은 경우 ETF가 또 제대로 가고 있고, 리플 같은 경우는 또 거래량이 또 12월에 또 최고였다고 합니다. 지금 나 빼고 코인을 다 하는 시대에, 자, 어떻게 하면 돈을 벌 것이냐, 어떻게 하면 안정적인 수익을 자, 코인으로 낼 것이냐. 자, 간단합니다. 혼자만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 여기도 물어보시고 저기도 물어보시고, 저희 회사 상담 비용이 무료입니다. 무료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고 저희 정보 공유방도 와보시고 마음에 안 들면 나가시면 됩니다. 그냥 비트토렌트만 100만 개 꿀꺽 하시고 사라지셔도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? 뭐 경찰에 신고를 합니까? 뭐 조직폭력배가 갑니까? 저희 트레이더들 다 공부만 잘했던 사람들이라 저희 싸움도 더럽게 못합니다. 고삐리한테 맞아요. 우리는 삥도 뜯겨요. 그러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오셔가지고 좀 이렇게 하시고, 그리고 또 사기를 칠 거면 간땡이라도 커야지. 저도 간땡이 졸라 완전히 참새 가슴이라서 사기도 못 칩니다. 빙신입니다. 그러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상담 받으시고 단물만 쏙 빨아 드시고 뭐 도망가시면 도망가셔도 되고, 뭐 어쨌든 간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항상 공부를 하시는 게 중요하다. 이 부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코인계의 주수 조수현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